버려진 자동차의 전조등으로 제작된 유니크한 조명 아이템 더 램스터입니다. 오래된 자동차 헤드라이트로 제작된 조명 램스터는 약간은 거칠고 빈티지한 멋이 나는 제품인데요. 46cm의 신장에 조명의 방향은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하며 헤드폰 스탠드로도 활용이 가능하네요. 두 개의 LED가 탑재되어 있어 전용 앱을 통해 원하는 색상을 조합할 수도 있고 음악과 연동되어 라이팅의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. 머리 부분의 버튼을 누르면 은은하게 밝아오는 조명을 느낄 수 있고요. 다양한 컬러와 커스텀을 적용할 수 있으며 가슴에 로고를 그려 넣을 수도 있고 옆머리에 이니셜을 새겨 넣을 수도 있죠. 램스터는 단순 컬러 변경 제품은 149달러, 한화로 약 17만 4천원에, 원하는 로고나 이니셜을 삽입한 제품은 169달러, 약 19만 7천원에 내년 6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버려진 자동차의 전조등으로 제작된 유니크한 조명, 더 램스터였습니다.